2019년 11월 18일 1학년 8반 3조 보이는 라디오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고마워 덕분이야. 툭하면 내뱉던 네 그 말버릇 너도 힘든 걸 난 다 아는데 아마 넌 내가 바본 줄 아나 봐.
69.4MHz 권재영의 포크라디오. 네, 안녕하세요. 권재영의 포크라디오입니다. 얼마 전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가수 설리양이 25살의 꽃다운 나이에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이러한 연예계의 안타까운 자살 사건은 슬프게도 처음이 아닌데요. 2017년에도 같은 소속 SM 가수 샤이니의 종현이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혹시 청취자분들도 이와 같이 고달픈 삶을 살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아니면 혹시 극단적이거나 우울한 생각을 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만약 극단적인 생각이 드신다면 저희 라디오를 청취하시며 조금이나마 위안을 얻고 행복한 삶을 위한 방향을 다시 찾을 수 있으시도록 돕겠습니다. 노래 이어 듣고 오겠습니다.
Baby I'm so lonely, so lonely. 나는 혼자 있는 것만 같아요. 지친 널 볼 때면 내가 너에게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3814님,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15살부터 8년간 어머니와 단둘이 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어머니 혼자서 고등학교, 대학교 등록금을 벌어주시느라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러다 오늘 아침 어머니가 일어나지 않으셔서 병원에 모시고 갔더니 3개월밖에 남지 않으셨다고 하네요. 제 청소년기를 어머니께 의지하고 기댄 저에게 어머니의 빈자리를 준비하는 것은 너무나도 고된 일입니다. 앞으로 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신 오늘 꽃이
한 문장 한 문장 읽을 때마다 그 슬픔이 고스란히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3개월이라는 시간에 절망하고 자책하기보다는 그 시간을 어머니와 함께 더 의미 있는 시간으로 꾸며가는 것은 어떨까요? 사연 보내주신 3814님과 어머니 두 분 모두 많이 바쁜 삶을 쉴 새 없이 살고 오신 것 같습니다. 조금은 여유를 가지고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것을 하는 것은 어떨까요?
너에게 해준 말이지. 네가 좀 더 행복해지기를 원하는 마음에 내 가슴속을 뒤져
그리고 어머니들은 항상 아들 걱정, 딸 걱정이신 것 같아요. 남은 시간 동안은 어머니에게 스스로도 잘 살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듣고 계신 노래 양희은의 엄마가 딸에게 또 비슷한 내용을 노래하고 있는데요. 노래 가사 중에는 어머니는 계속해서 딸에게 더 좋은 어머니가 되지 못한 것을 미안해하시고 딸에게도 스스로의 삶을 살라고 당부하십니다. 우리 부모님들도 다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계시지 않으실까요? 아마 사연 보내주신 분의 어머니께서도 지금 자식 걱정에 많이 복잡하실 것 같습니다. 3개월 동안 어머니의 걱정을 덜어드리는 것은 어떨까요?
평생 예쁜 딸로 머물고 싶었지만 이미 미운 저리 바뀌었고 삶의
다음 사연 1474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열심히 수능 준비하고 있는 고3 남학생입니다. 저는 중학교 3학년 때부터 만나 3년째 연애 중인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만난 지 3년이나 된 지금에도 만날 때마다 늘 여전히 설레고 행복합니다. 그런 여자친구가 아버지 사업 때문에 갑작스럽게 미국으로 이사를 간다고 하네요. 당장 2달 뒤에 간다고 한다는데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헤어져야 할까요? 3년 동안 만나고도 지금까지 행복하다면 놓치기는 아쉬운 사람이지 않을까요? 저라면 섣불리 포기해버리지 말고 서로 이야기를 통해서 다른 방법도 찾아볼 것 같습니다.
All I know is we could go anywhere.
지금 듣고 계신 노래는 신인 라우브의 Paris in the Rain인데요. 이 노래는 그의 앨범 I Met You When I Was 18에 수록되어 있는 곡입니다. 라우브는 이 앨범을 발매하고 인터뷰를 진행하면서 이 앨범은 18살에 처음 뉴욕으로 와서 첫사랑에 빠진 이야기라고 하였습니다. 첫사랑 이야기인 만큼 노래에서도 그의 넘치는 사랑이 충분히 느껴지는데요. 가사 중 Anywhere which you feel like, Anywhere which you feel like Paris in the Rain이라는 부분에서는 어느 곳에든 그녀와 함께라는 그녀에 대한 라우브의 사랑이 잘 드러납니다. 혹시 힌트를 얻으셨나요? 가사처럼 진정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라면 장소와 그리고 시간이 문제가 될까요? 노래 조금 더 듣고 오겠습니다.
'Cause anywhere, babe, it's like Paris in the rain. When I'm with you, when I'm with you, Paris in the rain, Paris in the rain. I look at you now.
네, 다음으로 마지막 사연을 읽을 차례인데요. 아무래도 저희 라디오 첫 방송의 마지막 사연이니 좀 특별한 사연을 읽으면 좋을 것 같아서 아직 사연을 추첨하지 못했습니다. 사연 추첨하기 전까지 광고 한번 보고 올게요.
다음 주문을 외워보세요. 띵.
초코칩 프라페 샷 하나만 추가해 주시고요. 모카 시럽 4번, 헤이즐넛 3번, 초코 시럽 2번, 그리고 휘핑크림 3바퀴만 얹어주세요.
드르륵 드르륵 띵.
마, 이게 알바다. 알바를 리스펙, 알바몬. 드디어 마지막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군대를 전역한 복학생입니다. 저는 다른 사람들과 달리 같은 성에 끌린 동성애자입니다. 제 친구와 저는 나이트클럽에서 노는 도중 동성애자라는 이유로 비난과 구타를 당했습니다. 근데 주변 사람들은 말리기는커녕 오히려 지켜보기만 하더라고요. 그 사건 이후로 저와 제 친구는 사람들이 급격히 무서워지고 심지어 대인기피증도 생겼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과는 다르게 같은 성을 좋아하는 것이 잘못된 것인가요? 조심스럽게 사연을 올려봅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에 비해서 성소수자들에게 관대하지 않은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사연을 보내주신 님 말고도 종종 뉴스에서 동성애자 폭력 사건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러나 저는 사연을 보내주신 분에게 성소수자라는 것이 다른 사회의 구성원들과 다른 것이 아니라 차이점이 있을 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절대 주눅들 필요도 없고 저는 오히려 외로운 싸움 또는 힘든 싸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은 하지만 오히려 사나운 편견들을 멋지게 헤쳐나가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올랜도 게이 나이트클럽 테러 사건이 일어난 지 3년 반이 지났습니다. 이 사건도 많은 성소수자분들이 게이라는 이유로 테러를 당하고 약 50명가량의 사상자를 만들었죠. 비슷한 일을 겪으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고자, 그리고 이런 사회적 편견이 조금이나마 바꾸어 보자는 마음으로 마지막으로 시아의 The Greatest를 들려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노래는 2016년 올랜도 나이트클럽 테러 사건을 추모하는 노래입니다. 가사 중 I'm the wisdom of the failure, I'm the greatest, I got stamina 라는 가사가 있는데요. 작곡 동기에서 살펴보실 수 있듯이 힘든 일을 겪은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고 힘이 되고자 하는 시아의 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사연에는 명확한 답변 드리지 못하고 위로하는 노래만 들려드려서 죄송하고, 저희 라디오의 영향으로 이러한 편견들이 조금이라도 사라진다면 그보다 제보하신 분들께 행복한 일이 있을까요? 노래 조금 더 듣고 오겠습니다.
Running now I close my eyes, but oh, I got stamina. And oh yeah, running through the waves of love. Oh, I got stamina. And oh yeah, running and I'm
벌써 우리 라디오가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디캐밀리의 또 만나요를 들으며 헤어져야 할 것 같습니다. 저희 라디오가 여러분들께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길 바라며 저희는 다음에 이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매주 월요일 2시 25분 69.4MHz 권재영의 포크라디오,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네, 여기까지.